다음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torremeja까지 거의 27km에 되는 여정입니다. 오늘은 목적지까지 가는데 뭐 마을이 없어서 뭐 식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 좀 적당히 챙겨 왔어요. 와, 올리브나무 밭이 <laughs> 광활합니다. 반대쪽에도 올리브나무 밭이, 이야. <laughs> 제가 어제 숙소에 도착하면은 영상 작업도 하고 글도 쓰고 한다 그랬잖아요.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못했습니다. <laughs> 또 도착하자마자 누워있고 뒹굴뒹굴 하다가 저녁 겸 맥주 마시고 하니까 피곤해서 또 누워있고 <laughs> 그러니까 한 글자도 못 쓰고 하나도 편집 못했습니다. 제가 약간 게으른 완벽주의 성향이에요. 아, 이렇게 해야지, 잘 해야지 하는데 이렇게 생각만 하고 <laughs> 실천은 좀 안 하는 성향입니다. 그렇게 계속 미루다 미루다가 갑자기 이제 정신이 번떡 들어서 한 번에 몰아치는 스타일이랄까? 사실 영상 뭐 안 만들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아예 없죠. 뭐 글쓰기도 마찬가지고. 그럼에도 굳이 하려는 이유는 제가 게으른 성격인데 게으르게 살기 싫어서 이렇게 뭐라도 혼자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방구석에 누워있는 게 제일 편해요. <laughs> 그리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뒹굴뒹굴 하다가 술도 마시고 하다가 하루가 금방 가고 이틀, 한 달, 두 달, 1년, 2년 이렇게 금방 가더라고요.
게으르게 사는 게 세상 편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사는 인생 나름 각자의 의미 있는 삶을 살자 해서 제가 가진 어떤 소질과 능력, 작은 재능을 계속 실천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종의 수양이에요, 수양. 이렇게 계속 게으르게 살면은 분명히 나중에 업보를 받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건강이 안 좋아진다던가 뭐 경제적인 문제라던가 등등의 그러한 문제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평소에 운동도 하고 책도 읽고 영상이나 글 작업도 하고 성실히 나아가려고 합니다. 와, 오늘은 <laughs> 양옆에 정말 쫙 끝없이 펼쳐진 듯한 <laughs> 올리나무 묘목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드넓은 평야에 마을이라곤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순례길의 매력 중에 하나는 이제 마을마다 따빠스를 먹는 거예요. 이 작은 그릇 위에 올려있는 요리들 한 1유로, 2유로 이렇게 저렴한데 북쪽 길이라든가 프랑스 길은 이런 따빠스를 즐길 수 있는 식당이 많아요, 되게. 근데 여기 은혜길에서는 <laughs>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마을도 되게 적고 마을이 작다 보니 따빠스 같은 음식들이 없어요. 아니, 풍경이 계속 똑같아서 <laughs> 이 촬영이 의미가 없어요. <laughs> 1시간 전이나 지금이나 1시간 후나 풍경이 계속 똑같아. 지금 2시간 반 정도 걸었습니다. 거의 12.5km 걸었는데요. 좀 풍경이 단조롭긴 한데 그냥 멍 때리면서 <laughs> 걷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지주대에 묘목을 심고 있는데, 야, 이 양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이 11시인데 점심 간단히 먹고 가야겠어요. 이건 어제 산 엠파나다. 깍깍해. 그리고 하몽. 별로 맛없어. <laughs> 에휴, 맥주라도 사놓는 건데 아쉽네요. 하몽이랑 먹으니까 그래도 먹을만 하네. 제가 은의 길 오기로 결심했을 때 쉥겐 비자 3개월 다 채우려고 했어요. 은의 길도 걷고 포르투갈 길도 걷고 프리미티브도 걷고 여기저기 3개월 채운 후에 한국으로 갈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걷고 보니까 에휴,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제 <laughs> 걷기에 대한 열정이 좀 <laughs> 많이 식었습니다. 꼭 걷기가 아니더라도 유럽 어디 여행 좀 가볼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딱히 가고 싶은 데가 없는 거예요. <laughs> 내가 좋아하는 체코 프라하 가서 맥주가 먹고 싶긴 한데 아유, 고작 맥주 먹으려고 거기까지 가는 것도 좀 그렇고, 루마니아는 안 가봤는데 루마니아나 한번 가볼까 생각은 들어요. 약간 뭘로 먹고 살까 해서 이런 상상도 해보았어요. 뭐냐면은 유럽 문화예술에 대해서 여행 컨텐츠를 찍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laughs> 현지 가이드로 활동하는 거죠. 근데 뭔가 새로 시작하는 거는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지고 나야 이제 안정적인 궤도에 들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생각하면은 벌써부터 힘들고 에휴, 아니다, 절레절레. <laughs> 그래서 그냥 상상만 했어요. 지금 한 22km 정도 걸었습니다. 발바닥에 약간 피로감이 있네요. 풍경은 여전히 <laughs> 이 묘목들로 가득하고요. 그래도 오른쪽에는 나무들이 좀 있네요. 현재 4시간 20분째 이런 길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따분하면서도 그래도 시간이 잘 가는 느낌?
지금이 1시 10분이고 <laughs> 아까 먹은 게 부족해서인지 배고파. <laughs> 여긴 마을이 너무 없어. 풍경 바뀌었다. <laughs> 묘목은 끝이고 이제 푸른 초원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목적지 또레메히아가 보입니다. 1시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의 목적지 또레메히아 마을 도착했습니다. 아, 빨리 식당 가서, 오, 여기 사람이 많은데 menú diario 11유로. 오, <laughs> 괜찮다. 자리가 있으면 들어갈까 합니다. 식사 메뉴는 끝났대요. <laughs> 열심히 메뉴 막 봤는데 딴 데 가야지. 여기를 가보자. 뭐 보이는 거 시켰는데 뭔진 모르겠어요. 돼지 요리 같은데? 돼지 요리인데 약간 족발처럼 삶아서 만든 요리네요. 소스. 괜찮네. 달달해요, 소스가. 식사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숙소를 잡아야죠. 아까 거기는 12유로 나왔어요. 안주가 7유로짜리였네요. 여기 호스텔이 있습니다. 숙소 도착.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 식당 샌드위치 약간 전문점인데 지금 시간에는 치즈 샌드위치밖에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그거 시켰어요. 오늘 일요일이라 마트를 못 가요. 이게 좀 되게 곤란합니다. 이 물이 있어야 되는데 화장실 물 먹게 생겼어. 그냥 빵에 치즈. 그래도 괜찮다. <laughs> 배고파서 그런지 치즈가 맛있음. 네, 오늘 여정 정리해 볼게요. 야, 오늘은 26km 정도의 정말 중간에 숙소나 마을 전혀 없는 평원을 걸었어요. <laughs> 그래도 되게 단조로웠는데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잘 걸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프랑스길 걸었을 때 메세타 구간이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쭉 일자 평지인 그런 구간. 근데 그때 비바람 몰아쳤어요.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때. 야, 그런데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쾌적히 잘 걸었네요. <laughs> 내일은 이제 메리다라는 제법 좀 큰 도시에 도착해요. 그래서 15km 정도 짧게 걸을 예정입니다. <laughs> 오늘 물이 마트가 없어서 물을 어디서 샀냐면은 아까 술집에서 샀어요. <laughs> 이게 1유로, 1유로. 역시 주말은 일요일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냥 수돗물 먹을걸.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짧아서 다음 내일로 이어갈게요. <laughs> 네, 그럼 좀 짧긴 한데 오늘 이렇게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